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사복음서 가운데는 여인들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여인들의 이야기로 마쳐지는 복음서가 있습니다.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사역 속에 등장하는 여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날에도 그렇습니다만은 똑같은 일을 하면서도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에 대해서 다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면서도 그들이 더 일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들이 받는 급여가 적은 그런 것들을 봅니다. 하물며 2000년 전에는 어떻겠습니까? 그 당시에 유대인 남자들은 세 가지 하나님께 감사드릴 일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노예로 태어나지 않고 자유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드린다고 했으며, 두 번째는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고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이 감사의 제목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자로 태어나지 않고 남자로 태어난 것을 감사의 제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누가복음 전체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여인들을 부당하거나 남자들에 대해서 차별하거나 그런 예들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19장 9절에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지난 안식일에 공부했던 누가복음 13장에 나오는 18년 동안 귀신 들렸고 몸이 꼬부라졌던 그 여인을 향해서도 아브라함의 딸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의 기사를 보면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 생존에 더 적합한 존재로 창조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볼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남자를 창조하실 때 진흙으로 창조하셨지만 여자는 남자의 갈빗대를 뽑아서 뼈로 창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첫 번째 장부터 누구의 이야기로 나오는가 하면 여인들의 이야기로 나옵니다. 연세가 많이 높아서 출산할 수 없는 그 여인, 바로 엘리사벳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하셨고 엘리사벳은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준비했던 침례 요한의 어머니의 탄생, 침례 요한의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어린 소녀였습니다. 아직까지 남자를 알지 못하는 그 여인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와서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다니요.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그러나 마리아는 이야기하기를 주의 여종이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여인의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가복음은 처음부터 여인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서 누가복음 전체 24개의 장 가운데 5장을 제외하고 19장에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여기 누가복음 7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7장으로 가기 전에 누가복음 3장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사복음서 가운데 예수님의 족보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왕으로 높였습니다. 왕에겐 족보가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을 인간으로 나타냈습니다. 인간에겐 족보가 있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예수님을 종으로 묘사했기 때문에 종에겐 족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높였습니다. 신에게 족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누가복음의 족보는 마태복음의 족보와 많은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다른가 하면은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족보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님에게 내려가지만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까지 올라가는데 마태복음과 틀린 다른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마태는 요셉을 중심으로 한 그 조상의 족보를 기록했다면 누가는 마리아의 조상을 중심으로 한 모계 족보를 만들었다는 것이 누가복음을 여인들의 복음서로 더욱더 돋보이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의 도움을 받았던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7장 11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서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한 목적을 가지고 남쪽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가인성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한 목적을 가지고 가셨는데 예수님께서 가인성에 도착하셨을 때에 가인성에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울면서 나왔습니다. 한 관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장례식이었습니다. 그 관 속에 누워있는 죽은 사람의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과부에게 단 하나 외아들이 있었는데 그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과부인 이 어머니에게 그 아들은 남편이었고 하나님과 같은 존재였고 그 가정의 모든 희망이었고 전부였습니다. 아들을 잃었을 때 모든 것을 다 잃은 것과 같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셔서 이 여인에게 동정심을 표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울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슬픔 당한 사람들에게 위로합니다. 울지 말라고요. 하지만 우리들에겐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울지 말라고 말씀하실 때에 울지 않을 이유를 제공해 주실 수 있는 생명의 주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까이 가셔서 그 죽은 사람이 누워있는 관 위에 손을 얹으시고 말씀하시기를 청년아 일어나라 말씀하실 때에 그 청년이 일어났습니다. 이 청년을 어머니에게 돌려줬습니다. 어머니에겐 새로운 희망이 다시 솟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교회를 여인으로 묘사하고 있지요. 이 교회에서 청소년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노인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청년 사업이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희망이 있습니다. 죽은 청년을 일으키셨던 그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교회에서 청년 사업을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죽은 청년을 일으키신 예수님께서 청년들을 중심으로 이 교회를 다시 부흥시킬 수 있습니다.
7장에 이어서 8장에는 조금 전에는 청년을 일으키셨던 예수님, 이번에는 한 어린아이를 일으키십니다. 야이로라는 회당장, 그에게는 12살 된 사랑스러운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이 딸이 아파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간절한 심령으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많은 무리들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주님, 제 딸이 지금 죽게 되었습니다. 속히 오시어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방향을 돌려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그의 걸음은 늦어지고 야이로의 마음은 더 급해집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12해 동안 온몸에 유출병 있는 피 흘리는 그 여인, 그 여인에게는 소망이 없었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만났고 그 가지고 있는 재산들을 다 탕진할 때 그때까지도 이 여인의 병은 낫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 여인이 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즙으로 바꾸셨던 그 주님에 대한 이야기, 그의 많은 이야기를 듣고 내가 이분을 만나기만 하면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실 때에 그 군중을 뚫고 들어가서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말하고 싶었지만 이 힘없는 여인이 가까이 갈 수도 없었고 부끄러웠고, 그러나 이 여인은 바로 저 예수께서 내 자신의 모든 질병을 고쳐주려 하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 여인이 그 모든 믿음을 손끝에 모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접근했습니다. 팔을 뻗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그 순간 흐르던 피가 멈췄습니다. 새롭게 온몸을 피가 전신을 휘감아도는 새로운 생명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뒤돌아보며 어느 분이 내 옷에 손을 대셨습니까? 제자들이 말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미는데 손을 대다니요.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나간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고 싶으셨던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일은 무엇인가 하면 믿음의 사람을 일으켜 세우셔서 그를 칭찬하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 믿음을 닮게 하는 것, 예수님의 목적이셨습니다. 이때 여인이 가까이 나왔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평안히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고쳐주시고 계속해서 봉사해 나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봉사해 나아가실 때에 거기 조금 전에 이 예수님에게 나와 간절히 애타는 심령으로 호소하던 야이로에게 눈길을 돌리셨습니다. 그러나 야이로가 조금 더 갔을 때에 집에서는 소식이 왔습니다. 더 이상 주님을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야이로는 땅이 꺼지는 슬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직 희망이 있음을 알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길을 멈추지 아니하시고 앞으로 나아가셨습니다. 야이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야이로의 딸이 누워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야이로 딸이 조용히 숨을 거두고 누워 있었습니다. 주위에서는 곡소리들이 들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린 야이로의 딸의 손을 붙잡으시고 아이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습니다. 7장에서는 청년을 살리셨던 예수님, 8장에서는 누구를 살리셨는가 하면 12살 된 어린 소녀를 살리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어린이 사업은 어떻습니까? 청소년 인구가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 사업은 정말 곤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어린 소녀 야이로의 딸을 일으키셨던 것처럼 이 교회의 어린이 사업을 다시 일으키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는 아이를 새로 낳는 것이 차라리 낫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생명의 주님 예수님 앞에서는 청년이 일어나고 어린 소녀가 일어나고 청소년 사업이 살아나고 어린이 사업이 살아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8장 1절로 되돌아가 보면은 여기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무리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제자, 다 남자들이지요. 그들이 함께했습니다. 그러나 남자들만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은 아니었습니다. 2절에 보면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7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여러 다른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니라. 예수님 한 분만 섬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돕고 있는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섬겼는데 예수님에게 특별히 도움을 받았던 그 여인들, 귀신이 쫓겨나갔던 바로 그 여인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해서 여러 여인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산으로 예수님을 섬기며 도와드렸습니다.
그들 가운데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21장에서 찾아보시겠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도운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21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부자들이 헌금할 때 그냥 하지 않습니다. 요란스럽게 합니다. 주머니에서 봉투를 꺼내서 많은 사람들이 보라는 듯이 이렇게 큰 돈을 드린다고. 그리고 헌금함에 자랑스럽게 넣고는 주위를 돌아봤습니다. 그러나 저쪽에서 사람들이 사라지기를 머뭇거리며 기다리던 한 여인이 있었는데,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스라엘에서 사용하던 화폐 가운데 가장 작은 화폐였습니다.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 여인은 누가 볼세라 그것을 너무나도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다른 사람들은 풍족한 가운데서 헌금을 넣었지만 이 가난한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부자들은 물론 큰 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정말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얼마나 많이 드렸는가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보지 아니하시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얼마나 적게 남았는가를 보십니다. 부자는 많이 드렸지만 더 많은 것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아주 조금 드렸지만 이 두 렙돈을 주님께 드렸을 때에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얼마나 많이 드렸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드리고 난 다음에 얼마나 적게 남아있는가, 그것을 더 크게 보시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다니실 때에 예수님을 위하여 봉사했던 사람들 가운데는 10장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섬겼다고 그랬죠. 그의 언니도 동생에게 둘째 가지 않는 여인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보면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그 마을에 마르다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마르다의 오빠는 나사로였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에 마르다는 땅이 꺼지는 듯 했습니다. 그 집안의 가장이고 그 집안을 보호해주는 방패막이었던 오빠를 잃게 되었을 때에 모든 소망이 다 떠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오라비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르다에게는 사랑스러운 여동생이 있었는데 막달라 마리아, 7 귀신이 들렸습니다. 그 귀신을 내쫓아 주시고 살려주신 예수님, 오빠를 살려주시고 여동생을 살려주신, 구원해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나타났을 때에 이 마르다는 슈퍼마켓으로 달려갔습니다. 가서 장을 봐가지고 가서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12제자를 위해서, 그리고 오빠 나사로를 위해서, 14명의 남성들을 위해서 갑작스럽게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손이 필요했습니다. 누가 있어야 할까요? 막달라 마리아 여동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디를 둘러봐도 동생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 방문을 열어젖혔을 때에 14명의 남자들이 있는 가운데 여동생이 거기 있는 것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그 화는 예수님께 직격탄을 날리게 됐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바쁜데요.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식사를 준비해야 되는데 제 여동생 빨리 나와서 저를 좀 돕게 해 주십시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 한 가지가 뭡니까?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돌솥 비빔밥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마르다는 예수님을 위하여 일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위하여 바쁜 사람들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을 더 좋아하시고 더 기뻐하십니다. 여러 해 전에 북아태 지회에서 대만의 선교사들을 파송할 때에 동중한합회의 최운성 목사님께서 대만 딸이라는 곳에서 교회를 개척하셨습니다. 첫 번째 전도회를 인도하기 위해서 그곳을 방문했을 때 골든엔젤즈 8명, 그리고 목사님의 가족, 그리고 이웃사람 몇 명, 구도자들이 없는 개척 전도회였습니다. 그런데 첫날부터 전단을 받은 한 자매가 참석을 했습니다. 오전, 저녁 이 자매가 계속 참석을 하다가 한 수요일쯤 돼서 결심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기로, 침례받기로. 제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쳤습니다. 목요일 아침에도 왔고 목요일 저녁에도 왔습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근데 목사님이, 목사님 지금 시간 됐습니다. 빨리 시작하시죠. 그러나 전 시작할 수가 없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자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날 아침 이 자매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제가 설교를 할 때에 맥이 쭉 빠지고 말았습니다.
해가 져서 금요일 저녁 집회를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 자매가 제일 먼저 달려왔습니다. 전 정말 반가워서 그 자매에게 달려가서 자매님, 오늘 아침에 어디 가셨습니까? 제가 많이 기다렸습니다. 이 자매가 말하기를, 목사님, 이번 집회 끝나면 한국으로 가시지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에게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백화점에 다녀왔습니다. 이 자매는 자랑스럽게 얘기했지만 제가 과연 이 자매가 주는 그 선물을 더 반가워했을까요? 아니면 이 자매가 제게 와서 말씀을 듣고 우리 주님 앞에 가까이 나오기를 더 소원했을까요? 우리 주님이 그렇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보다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우리 주님은 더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교회 가시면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와서 말씀을 드리십시오. 앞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교회 안에서 벌어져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 말씀하실 때마다 그 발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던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가신 곳마다 예수님 옆에 바짝 앉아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듣는 그 일에 맨 앞자리를 향한 경쟁이 벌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모든 삶을 다 마쳐가시고 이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에 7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들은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말합니다. 가상칠언 가운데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목마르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육신적으로도 목마르셨지만 그를 따라다닌 사람들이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먹이실 때에 주위에 있던 5,000명 다 떠나갔습니다. 7,000명 다 떠나갔습니다. 아주 적은 무리들, 그러나 그 가운데 제자들마저 거의 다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여기 누가복음 23장에는 정말 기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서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시는 광경을 보았다 그랬습니다. 마침내 23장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이젠 돌아가시고 내려오셔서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여기 23장 53절에 보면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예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예수님을 가까이 따라다니며 수종하던 이 여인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55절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예수님께서 무덤에 누우셨을 때에 그 마지막 순간까지 같이 있었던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누워 계신 것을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예비하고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그랬습니다. 그들은 향품을 안식일에 계속 발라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나쁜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시키라. 그래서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섬기는 일보다 예수님의 말을 순종하는 일을 더 우선시했기 때문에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그리고 누가복음 24장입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이제 안식일이 지나가고 일요일 새벽이 됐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아직도 어두운데 새벽 미명에 아직 동이 트기도 전에 캄캄한 때에 그는 눈 뜨자마자 예수님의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돌이 굴려져 사라졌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그 어두컴컴한 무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있지 않았습니다. 대신 예수님께 누우셨던 그 자리에 두 사람, 천사들이 사람으로 모양으로 나타나 있었습니다. 이때 천사들은 마리아에게 이야기하기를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찾으십니까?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습니다. 갈릴리에 계실 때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하십시오. 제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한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십시오. 24장 9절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행전에 나오는 많은 설교문들을 보면 한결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설교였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먼저 목격한 분은 막달라 마리아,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습니다. 베드로도 아니었고 요한도 아니었고 막달라 마리아, 항상 예수님 발 아래 앉아서 말씀 듣기를 그토록 소원했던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요, 그리고 첫 번째 사람들에게 알린 선포한 특권을 누리게 됐습니다. 사도행전 전체를 통해서 부활이 가장 커다란 소식이었고 그 일의 첫 번째 증인, 그들은 여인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교회에 수많은 여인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장로님들에 비해서, 목사님들에 비해서 더 대접받지도 못하고 때로는 섭섭한 일을 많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교회를 든든하게 지켜가는 우리 여성 성도 여러분, 그리고 여성 집사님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 누가복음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열심히 섬겼던 그 여인들처럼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부지런한 손길을 놓지 마시고 환자들을 방문하시고 가난한 이들 돕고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에 앞장서셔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일에, 예수님을 섬기는 그 일에 마르다에게 뒤지지 않고 막달라에게 뒤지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